현재 많은 언론과 암호화폐 전문 분석가들 사이에서 하반기 코인 시장 이 차 랠리를 예고하고 있는데요. 그에 따라 가장 먼저 폭등할 이 코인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지금까지 영상으로 다룬 히든 종목 열일곱 개 코인이 모두 폭등했는데요. 사월 이십칠일 솔라나의 강세로 인해 폭등을 기대했던 코인으로 봉크 코인을 소개드렸고 당일 저점 대비 백이십육 퍼센트 성장했죠. 오월 삼일 제이의 시바이누로 소개드렸던 페페 코인은 당일 저점 대비 백삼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오월 구일 소개드렸던 대표 알더블유에이 코인인 온도 파이낸스 코인은 소개드린 이후 유월 십사일 업비트에 상장되며 저점 대비 백사 퍼센트 상승하였고, 오월 십삼일 소개드렸던 대표 게임 코인인 빔코인은 마찬가지로 이후 업비트에 상장되어 영상 공개 저점 대비 칠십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비트코인 조정이 한창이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비교적 상장 빔이 약했던 탓에 오백 퍼센트 이상 기대했던 종목이 칠십칠 퍼센트 수익에 그쳤던 것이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이더리움 관련 코인으로 비탈릭 부테린의 조명을 받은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코인을 소개드렸는데요. 소개 당일로부터 백오십오 퍼센트 폭등한 것이 확인됩니다. 오늘 소개드릴 이 코인은 비트맥스 창립자이자 코인 분석과 가격 예측 전문가로 활동하며 스스로 암호화폐 벤처캐피탈을 운영하는 아서 헤이즈의 추천 코인인데요. 코인 소개에 앞서 오늘 소개드리는 폭등 예상 종목 정보는 물론 코인 시황과 뉴스를 누구보다 빠르게 공유드리는 코인 정보 소통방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에 있는 카톡 링크 통해서 신청 바랍니다. 아서 헤이즈의 예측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보다도 그간 증명된 적중률 때문입니다. 일월 발표한 주요 코인 목록에 있었던 펜들 코인 투자로 이미 사백만 달러를 벌었고, 엑셀라는 그의 투자 목록에 선정된 이후 백이십 퍼센트가 상승했죠. 또한 펠릭서는 삼백오십 퍼센트가 상승했으며, 그리고 탈중앙 파생상품 거래 서비스를 운영하는 지엠엑스는 육십칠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물론 그의 언급 이후 상승률이 이 정도이고 실제 그가 투자한 시점은 이보다 훨씬 전이니 상승률은 이보다 압도적으로 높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아서 헤이즈가 이 코인을 주목해야 한다고 전하고 있는데요. 특히 여타의 알트코인이 아니라 과감하게 레이어 원 프로젝트로 다음 상승장의 주역을 점찍은 것입니다. 레이어 원 프로젝트는 생태계 기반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다른 어떤 섹터보다도 기술력과 자본 집중적이고 많은 sidechain 프로젝트들과 레이어 투 프로젝트들의 채택이 필요하죠. 이것이 어려운 이유는 시총 순위 최상위 이십 개 코인 중에서도 레이어 원 프로젝트는 다섯 개뿐이라는 점과 그 밑으로는 존재하더라도 거의 조명을 받고 있지 못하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이 코인은 시총 순위 이십 위권 바뀌면서도 아서 헤이즈의 다음 픽으로 밝혀져 기대가 모이는 한편 향후 이십 위권 내까지 진입할 경우 엄청난 폭등을 예상할 수 있는데요. 이 코인이 처음 등장할 때 전 세계가 집중했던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엄청난 기관 투자자들로부터 총 사억 달러, 우리 돈 오천억이 넘는 금액을 투자 유치했다는 점이죠. 우선 월가 투자은행의 정점에 있는 프랭클린 템플턴이 당시 아직은 코인 시장에 관심이 없던 이 시기에 이 코인에 유독 투자 참가했다는 사실은 엄청난 기사였습니다. 또한 투자한 코인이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되는 것으로 유명한 드래곤플라이 캐피탈과 한국의 해시드 캐피탈이 참가했고, 세계 최대의 거래소에서 유망 코인을 직접 발굴하기 위해 만든 바이낸스 랩스와 코인베이스 벤처스가 투자하며 상장을 점찍었었죠. 그리고 암호화폐 전문 투자사 점프 크립토와 세계 시총 육 위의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서클이 함께 참여한 그야말로 벤처캐피탈 어벤져스를 끌고 런칭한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아서 헤이즈가 다음 상승을 예견하는 것도 충분히 설득력이 있죠. 그리고 이 코인은 올 이십사 년 마이크로소프트와 협업하며 블록체인 대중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이 코인은 대한민국 대표 거래소 업비트에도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추천을 받으시는 여러분들 투자하시기에도 용이한 종목이죠. 이렇듯 화려한 기록을 보유한 이 코인이 아서 헤이즈의 예언과 함께 하반기 다시금 찾아올 상승장에 폭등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오늘의 히든코인 종목 정보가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육 번 입력하시고 히든코인이라고 메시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가올 상승장에 우리 투자자분들 모두 부자 되시길 기원합니다. 시청하신 여러분 모두 성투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